오른쪽으로 노동계를 위해서 일해보고자 하는 그 마음, 그것은 뭐 어쨌든 진심으로 가지고 있다는 거, 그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금호타이어 이전 문제가 있었을 때 이걸 대선 공약에는 포함을 시켜놨습니다마는 이렇게 뭐 이상한 뭐 상황이 전개돼서 의사결정이 빨리 이루어지게 되는 상황은 예상을 못했는데, 어쨌든 어 좀 불행 가운데서도 또 이어지는 희소식이 있었다는 것은 참 다행으로 생각하고, 그리고 어 이 고용위기 선제 대응 지역으로 광산구를 이걸 저 뭐 받-, 결정을 받아내는 과정에서는 구청의 또 노동계의 선, 어, 선도적인 노력이 먼저 있었기 때문에 저는 옆에서는 뭐 부채질만의 지체가 하는 일도 아닌 것 같고, 어쨌든 이게 모든 것들이 다 함께 우리가 힘을 모아서 함께 할 때만 모든 목표는 이루어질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그 지금 이제 근로자들을 위해서 그러면 또 이제 추가로 할 일이 뭘까 생각해 보면은 우리 광산구 지역에 어쨌든 많은 일자리들이 앞으로 생겨날 거 아닙니까? 그 근로자 분들을 위해서 좀 그 근로자 전용 그 임대주택 이것을 많이 확보하는 것, 이게 그래도 제가 할 수 있는 유일한 일인 것 같아서 이번에 케이티엑스 선도지구 음, 저 뭐 사업 이제 승인 결정이 이루어졌는데 아마 이십육 년 거치고 이십칠, 이십칠 년에 아마 실질적인 착공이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. 그 문제, 그리고 또 이제 곧 이루어지게 될 산정지구 개발 문제, 광주시에서는 조금 우려 섞인 목소리를 갖지만 그래도 어쩔 수 없이 저것은, 어, 흐름상 그 뭐 개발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엘에이치한테 얘기할 때는 양쪽 다, 어, 광주 시민들이 불안해하는 요소 또 부정적인 시각, 이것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최대한 어떤 그 근로자들을 위한 그 공공임대주택을 많이 확보를 해주라, 비율을 높여주라. 그리고 조건을, 어, 특별히 좀 더 좋게 할 수 있도록 광주 발전을 위해서는 꼭 필요한 일이니까 그걸 신경 써달라고 늘 요구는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뭐 어떤 이, 이 일들, 그러나 이 일들은 혼자 힘으로는 절대 안 되고, 어, 우리 노동계에서 또 우리 시민단체에서 또 경영, 경영자분들께서도 함께 도와줄 때만 가능한 것이기 때문에 계속 도와주시고 또 뭔가 지역 발전을 위해서 일해 나갈 수 있도록 늘 함께 해주시면 너무 고맙겠습니다.